미시간에 도착했고요. 오늘 move-in day여가지고 move-in을 했습니다. 이게 제 방이고요. 이것도 타겟에서 사서 신발장 걸어놨고, 여기 지우의 옷장, 여기 내 옷장, 내 책상, 뭐 캐리어 이런 거 있고, 이민 가방이랑 snare drum이랑 이거 심벌, 그다음에 침대고. The new home of Junior. 뭔 new home이야. 어차피 몇 년밖에 안 살 건데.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What brand is your micro? 나가면은 거실이 있고요. 사람 4명인데 2인용 소파 개질이고요. 2인용 소파에서 딱 앉으면은 똥 싸는 view고, 화장실 한번 쓱 보여드리면 세면대 2개, 수압 좋고, 여기 샤워, 똥. 아까 여기가 제 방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다른 2명 방, 스위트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네들은 아직 move-in을 안 한 상태고, 아무튼 제 방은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타자 방도 공개하시죠.
진짜 할 거예요? 같이 자르자.
일단 여기 내 자리. 얘한테 침범을 당했고.
정원이
있어.
Let's go. Oh my god.
Alright, bro, this is Steve.
I go it.
This is my bathroom. That's fine. Say hello.
So,
Ah. This is my room.
너 여권.
No, I'll just.
아, 이런 걸 해놨네.
This is my roommate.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박경훈이고요. 저희 지금 태안이랑 있습니다. 저희 지금 USC dorm이고, 여긴 KL Irony Residence Hall이라는 건데, 저랑 얘랑 이제 두 명이 같이 쓰고요. 보시면 2층 침대에 옷장 하고, 개인 태현이 ABC 많아요. 어쨌든 여기 shelf 있고 티슈, 그리고 여행백, 쓰레기통, 여기는 드라이 말리고 라운지, 여기 냉장고 있습니다. 일단 냉장고, 개인 냉장고. 풍경 좀 아.
됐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승원이고요. 여기는 뉴욕대 제 기숙사입니다. 여기 옷장이 있고 신발장, 빨래바구니. 룸메는 아직 들어오지 않은 상태고 이 방은 2인실이에요. 2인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기숙사 이름은 와인스틴 홀이고 학교 완전 중심부고 이제 지하에 연습실이 있어서 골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좁습니다. 굉장히 좁고 구식이에요, 엄청. 그렇지만 뭐 그냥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기숙사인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기숙사로 갈 수 있으면 좋을 듯. Bye!
By the fire at night, sushi said. This is Evan's desk, Evan's bed. That's my bed. This is Augustina's closet. He's an Indian. Say hi, Aaron. Say hi. Who is that? It's nobody. It's just a video. My friend's YouTube channel.
Wait, this was intended for the YouTube channel?
What?
Sorry,
This was intended for the YouTube channel?
Yeah.
Sorry, I asked are going online. I don't know why I asked, is this your bed? I see you wake up. I see you not wake up at 9.
예, 다트머스고요. 문, 홀, Wardrobe와 우리 방 triple이라서 이렇게 거실에 double bed와 장롱 뭐 이 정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international이 제일 먼저 와서 난 얘네 오기 전에 그냥 방 챙겨버렸어. 난 상의도 안 해버려 그냥. 그냥 내가 가져버려. 꼬면 먼저 오든가. 무려 책상에 두 개. 장롱, 개인 장롱과 정말 어마무시무시한 view. 바로 다트머스의 메인 첨탑입니다. 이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multivariable calculus 공부하면서 그냥 아, 좀 피곤한데 하면 이렇게 와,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우리 제주부터 함께한 이 똑같이 무거운 캐리어들. 침대는 살짝 sus합니다. 침대가. 이게 됩니다. 야르.